생활성서 듣는 소금항아리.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마르코 복음 7장 31절부터 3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티로 지역을 떠나 시돈을 거쳐 데카폴리스 지역 한가운데를 가로질러 갈릴레아 호수로 돌아오셨다. 그러자 사람들이 귀먹고 말 더듬는 이를 예수님께 데리고 와서 그에게 손을 얹어 주십사고 청하였다. 예수님께서는 그를 군중에게서 따로 데리고 나가셔서 당신 손가락을 그의 두 귀에 넣으셨다가 침을 발라 그의 혀에 손을 대셨다. 그러고 나서 하늘을 우러러 한숨을 내쉬신 다음 그에게 에파타, 곧 열려라 하고 말씀하셨다. 그러자 곧바로 그의 귀가 열리고 묶인 혀가 풀려서 말을 제대로 하게 되었다. 예수님께서는 이 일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고 그들에게 분부하셨다. 그러나 그렇게 분부하실수록 그들은 더욱더 널리 알렸다. 사람들은 더할 나위 없이 놀라서 말하였다. 저분이 하신 일은 모두 훌륭하다. 귀먹은 이들은 듣게 하시고 말 못하는 이들은 말하게 하시는구나.
오늘날 우리가 마주하는 귀먹고 말 더듬는 이는 누구일까요? 신체적 제약을 가진 이들이 아니라 타인의 아픔에 귀 기울이지 않는 이들, 그리고 옳은 것을 보고도 침묵하거나 불의를 보고도 외면하는 이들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우리는 과학기술의 눈부신 발전과 물질적 풍요 속에 살고 있지만 역설적으로 누군가는 더 깊은 소외 속에서 홀로 인생을 버텨냅니다. 편리함을 앞세운 키오스크 앞에서 당황하는 노인의 등 뒤로 도움의 손길보다는 싸늘한 눈총이 먼저 닿습니다. 방황하는 청년들에게 기다림의 시간을 내어주기보다 각자 도생의 냉혹한 잣대를 들이대며 삶의 벼랑 끝에 선 이들의 절규조차 나약함으로 치부해버리기도 합니다. 형제가 고통 속에 신음하고 있음에도 스스로 귀를 닫고 눈을 감아버린 영적 장애가 2000년이 지난 오늘날에도 여전히 반복되고 있는 것입니다.
에파타, 열려라. 이 말씀은 사람을 살리는 사랑의 선포이며 닫힌 우리를 일깨우시는 주님의 외침입니다. 복음 속 사람들이 병자를 예수님께 데려갔듯이 말씀 안에 사는 우리 역시 이웃이 다시 세상을 향해 귀를 열고 눈을 뜰 수 있도록 이끄는 마중물이 되어야 합니다. 지금 우리는 누군가에게 주님의 손길이 되어주고 있습니까? 아니면 여전히 굳게 닫힌 채 살아가고 있습니까? 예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눈과 귀는 열려 있습니까? 수원교구 허규진 메르쿠리오 신부님의 묵상글로 함께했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